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서울뉴스통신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왜곡 기사 내용 정정보도 진실의 승리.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지난주에 이 기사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서울뉴스통신의 정정보도 요청을 하고, 그리고 반론보도 요청을 했죠. 네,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교주에 대적하는 순수한 집단인 척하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역시 실제로는 본인들이 합의금을 받아서 거액의 수수료를 떼려고 하는 것이라는 소문도 파다합니다. 네, 피해자가 합의금을 받으면 당연히 피해자에게 모두 가야 할 텐데 본인들의 탐욕을 위해 사정을 모르는 피해자들을 이용하는 것은 오히려 교주에게 속은 피해자들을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. 이런 양심선언문 내용이 있었어요. 이거 전혀 사실과 다르다라는 거예요. 근거가 전혀 없고 그냥 이것이야말로 풍문, 그러니까 바람에 떠도는 소문을 에, 기록한 거죠. 이런 걸 검증하지 않고 내보낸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했고, 에, 어제 도착한 녹취록에 보면은 에, 이 어떤 그 합의금을 요청하면서 그러면서 합의서를 작성한다. 그리고 합의서와 또 이제 이 피해 보상금이 도착되면은 뭐 고소를 취하해 줄 수 있다. 뭐 이런 등등의 녹취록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전혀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하고는 상관이 없는, 네, 그러한 자들의 움직이, 움직임이다. 그리고 또 실제로 제보자 중 일부가 겪은 일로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의 핵심 간부였던 F, 어, F가 에, 교주 피해자 여성들을 데리고 법무법인 G로펌에 가서 성추행 고소를 맡기려고 한 일이 있었다. 피해자들의 설명을 에, 들은 로펌 변호사가 성추행이 안 되는 사건이라고 하자 변호사가 자리를 비운 사이 피해자들에게 무조건 가스라이팅 당해서 성추행 당했다고 해야지, 그래야 큰 돈을 받을 수 있다 라며 왜 시키는 대로 이야기하지 않았느냐고 피해자들을 혼내기까지 한 적이 있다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핵심 간부였던 F가 누구냐, 정인태면 정인태라고 얘기하고 또 누구면 누구라고 얘기해라, 제가 얘기를 했죠. 이런 식으로 물타기 기사를 쓰면 안 된다. 가-, 핵심 간부였던 자, 핵심 간부였던 자는 에, 징계 제명된 자 한 사람, 네, 그리고 또 에, 이 대표에서 해임된 사람이 있는데, 어, 그러면은 이 어떤 개인의 일탈인지 종교범죄 대책협의회 전체 문제인지라는 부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나 국힘에서 누가 하나 잘못하면은 전체를 다 때려잡는 게 아니라 그 개인에 대한 징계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물타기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언급을 했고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공동대표께서 에, 이 부분을 공식적으로 이 서울뉴스통신 기사, 기자에게 에, 이렇게 에, 정정보도 에, 이 기사를 보낸 거죠. 정정보도 이 메일을 에, 보낸 겁니다. 네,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수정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는 이 기사에 나타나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울뉴스통신 기사를 확인해 보면은 이 내용이 전혀 이제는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결국에는 진실이 승리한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검증한 순간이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